I love kayaking, <laughs> especially the waves. Probably go for a swim later. I don't know. Beautiful day out here in paradise. Doesn't get much better than just hanging under the sun.
세계인과 함께하는 대한민국 여행 채널 어드벤처 코리아가 오늘은 경상남도 남해를 찾았답니다. 이곳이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바다카약을 시작한 곳이랍니다. 우리는 카약을 타고 바다를 가로질러 무인도로 향했어요. 잔잔한 강 위에서 즐기는 카약보다 넘실대는 파도를 마주하는 바다카약이 훨씬 더 스릴 있죠? 카약 재밌어요?
Awesome!
어땠어요?
Great!
바다카약 어떤 것 같아요? 이제 무인도에 도착했어요. 잠깐 동안의 무인도 탐사 후 즐기는 스노클링 타임. 이기적인 바닷속 풍경 잠시 감상하실까요? 대한민국에도 이렇게 좋은 여행지가 많은데 왜 해외여행을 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세계인과 어드벤처 코리아의 여행은 계속됩니다.